안녕하세요. 자유민주티비입니다. 이 방송은 우파 방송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오는 사월 십오일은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그러나 국회의원 한 사람을 뽑는 선거가 아닙니다. 지금 현재 집권 여당의 좌파 독재를 계속 지지하느냐, 아니면은 원래대로 우리 헌법 정신에 입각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회복하느냐, 아주 나라의 운명이 걸린 투표의 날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작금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 가운데 이들의 독재와 이들의 장기 집권을 꿈꾸는 여러 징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오늘 하나를 저는 지적하고 싶습니다. 삼권 분립입니다. 대통령은 대법원을 방문한 자리에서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 사법부가 제대로 판결을 하지 않았다는 말을 하면서 사법부 스스로 반성하고 또한 잘못한 일이 있으면 거기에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김명수 대법원장은 거기에 관련된 판사들을 검찰이 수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도대체 대법원장이 어찌 그럴 수가 있습니까? 대통령이 또한 사법부에 대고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그거는 대통령의 하명수사와 마찬가지입니다. 대법원을 향하여 잘못된 판사들을 수사하라고 지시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삼권 분립이 자유민주주의의 핵심인데 어찌 행정부의 수장이 사법부에다 대고 그렇게 윗사람이 아랫사람이나 하는 그런 지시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도 모자라 대법원장은 자기 밑에 있는 판사들의 모든 파일들을 검찰에 넘겨주고 수사받게 하는 그런 대법원장은 도대체 자유민주주의의 대법원장 맞습니까? 삼권 분립에 사법부의 힘이 얼마나 큰데 그 사법부의 힘을 스스로 지키지도 못하는 그런 대법원장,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사법부의 독립이 완전히 무너져 내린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했던 것은 대통령이 그렇게 지시를 하여서 검찰이 조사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판사들 여덟 명 중에 일곱 명이 무죄로 판결이 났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들이 살펴보아야 할 판사는 성창호 판사입니다. 그는 대통령이 사법부에다가 국정농단의 조사를 지시하기 얼마 전 그런 김경수 경남도지사를 드루킹 사건의 공범으로 보아서 법정 구속을 시켰습니다. 판사에 대한 그 수사 지시는 김경수 구속영장을 발부케 한 성창호 영장 전담 판사, 그 사람에 대한 보복이라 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사법부가 움직인 것도 그렇지만 또 역시 검찰은 충견같이 그런 판사들을 수사했습니다. 무리하게 기소했습니다. 처음부터 그 성창호 판사가 영장을 발부한 것은 죄가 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성창호 판사의 죄목이 그가 댓글 사건을 판결함에 있어서 그 내용을 법원 행정처에 보고했다는 내용입니다. 공무상 기밀 누설죄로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 얼마 전 무죄가 나왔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에서 볼 수 있듯이 대통령이 지금 행정부의 수장이 아니라 정말 왕과 같은 제왕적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삼권 분립이 무너진 나라, 정세균 전 국회의장을 같은 이십 대 국회의원 임기 내에 행정부의 제이인자로 불러들여서 총리를 시킨 것도 역시 삼권 분립을 대통령이 먼저 나서서 해치고 마는 아주 어이없는 그런 자유민주주의의 헌법에 역행하는 일입니다. 그건 독재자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어디 감히 국민이 오 년 동안 그냥 위임해준 권력을 갖고 있는 우리나라의 최고의 그냥 공무원에 불과한 대통령이 사법부를 자기 마음대로 흔들고 국회의장을 했던 사람을 마음대로 자기 밑에 갖다가 부리고 이 어찌 삼권 분립이 제대로 확립된 나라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유튜브를 하는 한 사람으로서, 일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분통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런 사건 지-, 철저히 조사해, 저런 사건 철저히 조사해라 지시한 사안마다 다 무죄가 나왔습니다. 장자연 사건, 김학의 전 법무차관 사건 등등등, 성창호 판사 등 판사들에 관련 사건 다 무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본인은 울산시장 청와대 개입 의혹 사건에 주범으로 지금 모든 국민들에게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 주가 넘도록 대통령으로서 국민에게 여타부타 한마디 말이 없습니다. 어떻게 대통령 자기를 모시고 있는 비서실 내에서, 그것도 여덟 개 부서에서 비서관들이 기소가 됐는데 거기에 상관 노릇을 하는 대통령께서 아무 이런 방구 국민에게 이렇게 된 거다 저렇게 된 거다 말이 없는 이런 대통령이 정말 국민과 소통하겠다고 하는 대통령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그런 취임사에서 그랬습니다. 국민과 소통을 잘하겠다고, 국민이 관심 있어 하는 사항이라면 자기가 직접 나서서 브리핑도 하고 기자회견도 하고 열심히 국민들과 소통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그는 집권 만 삼 년이 다가오고 햇수로는 사 년 차에 들어가는데도 실제 그가 기자회견이나 국민들과 소통한 횟수는 전직 대통령들의 반의 반도 안 됩니다. 행정부의 수장인 대통령이 사법부를 마음대로 쥐락펴락하고 사법부에다 하명수사를 하고 국회를 쥐락펴락하고 전직 국회의장을 같은 국회 임기 내에 행정부로 불러들여서 총리로 쓰지라. 도대체 행정부의 수장인 대통령이 아니고 왕이라고 본인이 생각하지 않는 다음에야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런 행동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대통령을 이번 총선에서 꼭 심판해야 할 것입니다.